아, 이게 뭐야?
<laughs> 깜짝 놀랐지? 너무 멋있어? 어떻게 반해버렸어?
아, 야야, 예준아, 예준아, 안녕하세요.
지금 올라가고 있어요. 네. 자, 아들을 픽업하러 또 가볼까요? 근데 오늘 특별한 우리 또 손님이 또 오셨어요.
아빠 위에 헬멧.
여기 있어요.
아, 이게 뭐야?
<laughs> 깜짝 놀랐지? 너무 멋있어? 어떻게 반해버렸어?
아, 야야, 예준아, 예준아, 안녕하세요. 예준아. 빨리 나와, 빨리 나와.
반해버렸어, 지금 반해버렸어. 멋있지? 빨리 와.
빨리 가.
삼촌 더워, 지금. 됐어. 삼촌 멋있지? 멋있어. 짱 한번 해줘. 짱, 짱. <laughs> 어, 알았어요.
빨리 가야 될 것 같아, 아빠.
사진을 많이 찍고
사진 찍고 싶어? 이따 가서 찍어. 찍을 수 있어. 앉아. 됐어?
아빠 꽉 잡고.
이걸 타보면 어떤 느낌일까?
타면 되게 멋있지. 간다. 갈게요. 삼촌 멋있어? 되게 멋있지? <laughs> 응. 저는 갔다 올게요.
삼촌이랑 한번 찍을래?
어.
알았어. 그럼 딱 한 번만 찍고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사진 한 번만 딱 찍고 가자. 바로 가야 돼. 삼촌이랑 한번 찍고 싶어? 그럼 삼촌 여기 앉아있으라 그러고 너 여기로 와. 여기 딱 여기 있어. 어떻게 할 거야? 삼촌이 옆에 삼촌은 네가 찍어줄 거야? 거기 조심하. 괜찮아요? <laughs> 아, 네가 찍고 싶다고 이렇게 삼촌 저렇게 멋있게 서주세요. 그래. <laughs> 지금 자기가 지금 찍고 있어. <laughs> 지금 찍었어? 봐봐. 찍었어. 봐봐. 했어? 봐, 보여줘봐. 삼촌 보여줘봐. 어떻게 찍었는지. 한번 보여줘. 삼촌 어떻게 찍었는지 보여줘. 찍은 거야? 봐봐. <laughs>